안녕하세요. 오늘은 삼각관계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삼각관계, 우리가 살다 보면 언제나 나는 이 사람을 좋아하는데 이 사람은 저를 안 좋아하고 다른 사람을 좋아하게 되어 있어요. 왜 그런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진도화 얘기고 어, 연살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지지가 신자진인 경우에는 유금을 좋아합니다. 지지가 신자진인 경우 유금을 보고 뿅 가게 돼 있어요. 자, 사유축인 경우에는 오, 지지가 오인 사람을 보면 뿅 가게 돼 있습니다. 인오술인 경우에 묘, 일지를 되게 좋아해요. 해묘미인 경우에는 자일지를 굉장히 좋아하게 돼 있습니다. 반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자오묘유는 그나마 세 명이 좋아합니다. 인기가 많은 거죠. 자오묘유는. 세 명, 세 개의 지지가 하나씩 좋아하니까 그나마 인기가 많은 거죠. 그렇지만 이런, 어, 이런 사람들은 나머지는 여덟 개, 나머지 여덟 개의 지지는 자오묘유보다는 인기가 살짝 떨어지죠. 봐봐. 축은 좋아하는 사람이 없잖아. 사하고 축은 좋아하는 게 없잖아요. 인술도 마찬가지로. 이 자오묘유는 그래도 세 명이 좋아해, 세 명이 좋아해, 세 명이 좋아해. 그러나 나머지 이 신, 진, 사, 축, 인, 술, 해, 미는 좋아하는 짝꿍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딱 둘이 마주보는 게 아니고 얘네는 얘를 좋아하고 얘네는 얘를 좋아하고 얘네는 얘를 좋아하고 얘네는 얘를 좋아하는데 얘는 또 여기 있어. 그러면 얘는 얘를 좋아해. 얘는 얘를 좋아해. 얘는 얘를 얘를 좋아해. 자, 얘는 얘를 좋아해. 그러니까 서로 마주 볼 수가 없는 구조예요. 인류가 모두 마주 볼 수가 없는 구조예요. 그러면 신하고 진, 사, 축 이렇게 여덟 개, 양쪽 가에 있는 여덟 개는 짝꿍이 없냐? 그렇진 않죠. 왜냐면 자오묘유가 지지에만, 일주에만 깔리는 게 아니라 년지, 연주, 월주, 시주에 또 깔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또 내 짝꿍이 또 있다고. 그런데 내가 그 사람을 좋아하면 그 사람은 딴 사람을 좋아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구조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 좋아하는 그 기간이 너무너무 짧다는 사실입니다. 너무너무 짧고 그 연애가, 그 사랑이 너무너무 아름다웠고 그때가 참 좋았다는 것을 지나봐야 안다는 겁니다. 인간이라는 것은 내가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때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얼마나 빛이 났는지, 그때가 가장 예쁜 나이였다는 것을 사십 대가 넘어가야만 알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듯이 정말 그때가 정말 아름다운 사랑이었구나, 그때가 너무너무 흡족하게 마음이 좋았구나라는 것을 지나고 나서야, 지나고 나서야 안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저 사람이 왜 나를 안 사랑하는가, 내가 왜 사랑을 못 받는가, 그걸로, 그걸로 너무 가슴 아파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걸로 상처받으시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 요렇게 해놓은, 이 구조를 해놓은 거는 당신이에요. 당신이 만들어 놓은 구조예요. 당신이 신이라고 쳐보세요. 이렇게 해야만 인류가 보존하는데 가장 유리한 방법이기 때문에, 너무 자식도 키워야 되기 때문에, 너무 자식도 내 자식도 똑같이 신의 자손이고 그 자식들을 키워내는데 그 방법이 가장 유리하기 때문이에요. 정말로 쉬운 예를 들어서 내가 자식과 떨어져서 정말 버림받은 여자라고 쳐보세요. 그렇지만 나를 좋아하는 어떤 남자가 있어. 그럼 그 남자는 내 자식까지도 걷어줍니다. 그렇게 돼 있어요. 남자가 바람나가지고, 음, 남자가 마흔 살이 넘어가서 남자가 이제 바람나가지고 나갈 때는 그 여자가 자식이 있는지 없는지가 상관이 없어요. 가서 자기가 벌어서 그 자식도 키워주게 돼 있는 이유가, 바람나서 눈이 돌면 그 여자의 조건, 뭐 자식이 있든 없든 그냥 무조건 가서 그 여자 하나만 바라보고 살 수 있게끔 만든 그 비밀이 바로 신의 비밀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